C학생은 의학계열이 최고라는 분위기에 휩쓸려 공부 잘하는 학생들이 많은 고등학교를 택했습니다. 삼 년 내내 비교 속에서 시달리며 고립되었고 사교육에 많은 돈을 쏟아부었지만 성적은 오르지 않았습니다. 수능과 논술로 역전을 기대했지만 재수에도 실패했습니다. 삼수 때 우연히 알게 된 멘토와의 카톡 상담이 전환점이 되었습니다. 처음으로 자신에게 맞는 공부법과 생활 리듬을 찾았고 자기주도 학습과 자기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배울 수 있었습니다. 마침내 꿈은 이루어졌습니다. 진로진학은 정해진 상수가 아니라 사람들과 함께 조율해가는 방정식이고 상황과 때에 따라 달라지는 변수이자 함수입니다. 진로진학은 혼자서 정답을 찍어내는 선택지가 아니라 사람들과 함께 조율하고 탐색해가는 과정입니다.